살아가게 하는 생령. 생령은 뭐냐면 제일 창조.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기본 구조 안에서 어 이제 사람을 지으시잖아요. 사람을 짓고 사람을 지으신 후에 에, 하나님의 생기를 우리 사람에게 넣어주시는 거야. 그러므로 우리가 생령이 되어졌다는 거야. 생령. 흙으로 우리가 지었는데 흙으로 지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다른 동물들과 다른 게 그렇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존재란 말이에요. 생각하는 존재. 그래서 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죄가 가장 무서운 죄가 뭐냐면 생각을 타고 들어와요. 생각. 생각이 굉장히, 생각이 우리를 엄청나게 그 이롭기도 하고 우리를 발전시키기도 하지만 이 생각을 타고 범죄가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범죄. 어. 교만이라는 게 뭐예요? 교만이라는 게 생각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생각을 통해서. 찝찝하단 말이야. 하나님같이 되려고 한단 말이야. 음. 내가 너를 밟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무조건 우월주의적인, 최고가 되려고 하는 그런, 어, 이 생각이 그래요. 좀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되어진다. 생각이 그래서 중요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에 창조하실 때는 어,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실상 이게 이제 요한복음은요, 제사복음서라고 하는 거예요. 어, 공관복음서는 뭐야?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서라고 해요. 이 공관복음서는 어떤 걸 얘기하느냐면 예수님을 제각각의 관점으로 본다는 거야. 다른 관점으로 본다는 거야. 마태의 관점, 마가의 관점, 누가의 관점으로 각각이 본다는 거야. 하나님은, 예수님은 한 분이신데 마태는 어떤 사람이야? 마태는 유대주의죠. 일차원적 관점 안에서의 예수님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유대주의적인 신앙관 안에서 보는 거야. 그리고 마가는 뭐예요? 마가는 지경, 지경. 지경적 의미에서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방, 이방 나라, 이방을 선교하는 어떤 그런 의미. 그러니까 마가는 그런 의미가 있단 말이야. 이 민족만이 아닌 다른 민족까지도 하나님의 구원성은 확장되어졌다라는. 그래서 이제 마가의 그런 복음적 관점이 어떤가 이차원적 관점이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누가의 관점이 뭐야? 누가의 관점이 삼차원적 관점이야. 이 누가의 관점은 뭐야? 위아래, 낮고 높고, 그러니까 장애가 있고 장애가 없고, 뭐 이런 이런 관점. 그래서 누가는 뭐야? 의사야, 의사. 의사의 관점으로 어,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쓴 거야. 그런데 이제 요한복음은 뭘까? 요한복음은 이제 사복음서. 그러니까 공관복음서에 요한복음이 들어가게 되면 그걸 사복음서라고 하는 거예요. 사복음. 사복음서는 이제 뭐냐면 예수님의 관점이 세상적인 그런 일 차, 이 차, 삼 차원적 관점을 넘어서 제사 차원적 관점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과학적으로 우리 인간들, 사람들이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좀 초월적인, 초월, 세상을 초월하는 어떤 개념과 생각과 어떤 그 과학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초월해서, 초월해서. 그래서 사 차원적이라는 게 그렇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공간은 지금 시간을 포함해서 시공간적 사 차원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간, 시간을 포함한 이 공간을 우리가 사 차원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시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간적 사 차원이 아니에요. 그래서 공간적 사 차원이 되어질 수가 없는 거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가 지구 안에 있는 동안에는 사 차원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이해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뭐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거, 영적인 거, 영적인 거. 우리가 이 세상의 어떤 논리와 방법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 그런 영적인 어떤 그런 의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읽다 보면 이게, 어, 이제 그런 저자의 그런 어법들이 굉장히, 굉장히 추상적이고, 어, 이해하기 좀 어려운 그런 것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사차원적 관점 의미에서 보야, 보아야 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예수의 부활 사실을, 어, 부활 사건이죠. 부활 사건을 통해서, 통해서, 어, 그런 어떤 사차원적 관점에서, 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도록 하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사차원적 관점에서 믿도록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사차원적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런 관점에서 잘 보시면 좋고요. 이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사실은 먼저 제자들은, 먼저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목자국 난 손을 보고 옆구리를 보고 믿었단 말이야. 믿었어. 근데 도마는 뭐야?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어, 그 제자들의 증언만 듣고서 믿지 못하는 거야. 내가 직접 가서 만져봐야 되겠다. 의심하는 거죠. 의심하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이러한 부류, 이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믿음의 제자들이면서도 어, 이 말씀을 듣고서, 말씀을 듣고서도 어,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이 있고, 말씀이 뭐야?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말씀이 예수님이야. 그래서 이 말씀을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 이것이 예수님의 이 말씀 선포되어지는 것을 그대로 믿고, 그래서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을 왜곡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 목사님들이. 왜곡하거나 자기의 어떤 그런 이득을 위해서 설교를 한다든가 무슨 뭐, 어? 어, 이렇게 하여지게 되면 그것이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순수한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때 그 순수한 말씀을 듣고 믿음이 되는 자가 있고, 그 말씀의 실천. 그러니까 목사님이 말씀을 했으면, 어? 그 말씀 한 대로 실천하면서 살아야지. 나는 목사님이 실천하는 걸 보고 나는 믿을 거야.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야. 응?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 안에 깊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말씀 안에. 그러니까 순수한 말씀 안에, 진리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진리가 선포가 되어져야지만이 되겠죠. 일단은 목사님이 진리가 선포가 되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깊게 이렇게 들어가는, 들어갈 수 있는 자예요. 듣고, 어, 예수님을 보고 믿는 것과 같이 듣고 믿는 것. 말씀을 듣는 것이 사실상 이 말씀은 보는 거거든요. 보는 거. 보는 것과 같은 거. 예수님을 보는 것과 같은 거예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사실 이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되어지는데, 어, 이때 제자들이 굉장히 좌절을 겪은 사람들이에요, 다. 좌절. 왜냐하면 예수님 붙잡혀 갔단 말이요. 자기네들 생각한 그 예수님이 아닌 거야. 자기네들 생각했을 때는 예수님이 그런 놀라운 그런 기적을 베푸니까 잡으러 와도 그거 다 정치적으로, 어? 다 물리칠 줄 알았거든. 응? 힘이 있어서 다 물리치고, 어, 결국은 그 정권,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를 되찾고 정권을 잡을 줄 알았단 말이야. 그럼 제자들이니까 뭐야? 자기네들 한 자리에 할 수 있잖아, 높은 자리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대, 하나님 나라를. 근데 예수님은 아니거든. 그냥 붙잡혀 가시고 고난당하시고, 그 사이에 제자들이 얼마나 좌절을 많이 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기준에서. 자기네들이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 얼마나 많이 좌절, 그러니까 좋은 말로 좌절이야, 이건. 자기들 입장에, 제자들의 입장에서 좌절을 한 거야. 어? 이거 뭐지? 믿음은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좌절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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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고난 핍박당하시다 죽으신 거야. 그거를 직면한 거야. 음, 이거 어떻게 하지? 음. 완전히 멘붕이 온 상태로 지금 유대인들을 피해서 몰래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것에 예수님이 딱 나타난 거예요. 그것에 예수님이 딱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좌절을 겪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부활 사실을 예수님이 부활 사실을 알고 계셔서 나타나신 거예요. 나타나. 그러므로 제자들이 좌절했던, 내가 예수를 괜히 따라다녔어, 막 좌절했던 것들에 대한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회복되어. 이 믿음이 진짜 믿음이래요. 예수님.
어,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그 가운데서 극복하고 일어나고 세워지는 것을 봤을 때 온전한 믿음이 생겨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뭐예요? 솔직하게 말해서요. 어, 많은 역사적 사실이 있어요. 실제. 어, 지금 사실상 그 자손들이 번창하는 것들을 보면 부모의 그 신앙, 믿음. 그래서 이 믿음의 계대라는 게 그래서 대단히 중요한 거야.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핍박을 인내하고 견디어내고 저 위에 있는 그 목적점, 분명한 목적점, 목표를 분명하게 보고 갈 수 있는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목적점을 딱 가지고 가는 거예요. 보이지 않아요. 앞뒤가 막막해요. 그런데 믿음으로 가는 거야. 믿음으로. 목적점을 향해서. 목적점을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라. 그렇지만 가는 거야. 가게끔 해요. 이 믿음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은 유대인들이 두려워 문을 닫고 있었던 장소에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건 평강이에요. 평강. 여기에서의 평강은 어 그냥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불안만이 아니라 그냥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그냥 막연한 불안 있잖아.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죄책감, 예수님을 떠나봤잖아. 버리고 도망가 버렸잖아. 그런 죄책감으로부터 유대인들의 그런, 유대인들한테 잡히면 죽어. 어, 그런 불안감, 막연한 불안, 인간의 기본적인 막연한 불안감을 넘어서 그런 불안감들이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평강이잖아요. 가장 필요했던 거, 평강이죠. 평강. 평강 가운데 우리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불안한 사람이 믿음 가지, 불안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까, 아까 그런 거라니까 도마와 같은 믿음. 불안하니까. 불안해서 억지로 잡긴 잡는데 그게 진짜 믿음이 아니래요. 진짜 같은 가짜인 믿음이래요. 정말 평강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믿음이 되어주셔야 돼요. 믿음의 강력한 정말 에너지, 예? 강력한, 어? 이 대단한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잖아요. 내 생활도 찾고. 그게 뭐예요? 현재 내 삶을 내가 어, 잘 컨트롤하고 현재 내 삶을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내 가정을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어, 두 번째 또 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두 번째 생명.
이 생명을 위해서도 우리가 그거 첫 번째 생명 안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어, 그걸 위해서 투자하고 그것을 위해서 봉사하는 것과 같이 두 번째 생명에도, 아니, 두 번째 생명을 깨달아야 하는 거죠. 깨달아야. 이것이 뭐야? 평강이 있는 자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 평강. 두 번째 생명. 그 두 번째 생명 안에 뭐가 있어요? 정말요, 믿음의 계대. 쭉 가문을 이어. 이게요, 그 믿음이 아닌 자기의 어떤 그 욕구와 자기의 어떤 그런 미신적인 어떤 그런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 발전을 꾀하잖아요. 윤 대통령 같은 경우가 지금 그런 경우거든요. 그냥 자기의 어떤 왕과 같은 어떤 그런 권위를 가지고서 이 세상을 뭔가 변화시켜. 나는 윤 대통령이 변화시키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게 중심이 없어요. 막연한 거야. 미신적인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끝이 꼭 있어요. 끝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가문을 이루어간다는 것은 끝이 쭉 이어진다는 거예요. 축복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는 축복에 아무리 자기가 노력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하더라도 그 축복의 끝이 꼭 있다는 거야. 자기 대에서, 다음 때에서 끝이 있다는 거야. 끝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의 경륜의 그 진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이 경륜은요, 분명한 목적과 진행 방향성이 있어요. 지켜주는 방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없기 때문에 내 멋대로의 내 삶을 잘 살고자 하는 것은 항상 끝이 있어요. 끝이 있어요. 어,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 이 말씀의 이 의미를 어, 좀 이렇게 그 분명하게 좀 믿으셔야 된다. 그리고 후에 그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던 제자들 중 부활 증언을 의심하는 도마에게 못자국을 보이며 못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라고 말합니다. 어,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금, 지금 만약에 이 시대에 평강과 성령이 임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 이것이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제자들에게 있는 그 평강이란 어떤 걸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자기 기만적 상처가 치료받아야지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가 뭔가 잘해가지고 자기의 능력으로 되는 것은 자기 기만이야. 왜냐하면 결국에 가서는 실패한단 말이에요. 결국에 가서는.
그게 쭉 이어지지를 못해요. 어? 부모가요, 잘나가지고요, 막 돈 막 벌고요, 재벌이 됐다고 쳐요. 재벌이 되는 과정에서 그 자녀에게 보여준 그 행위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됐어요? 그 자녀가 가지고 있는 그 인격이 되어지고, 그 상처가 되어지고. 그런데 이 상처는요, 안 고쳐져요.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그 자녀가 <laughs> 부모가 벌어놓은 그 재산을 다 까먹는 거야. 망가뜨리는 거야. 까먹는 거라기보다 그냥, 어, 그래, 아버지 잘났어. 어, 내가 아무튼 간에 그 복수하듯이 그래, 다 까먹는, 그, 그 끝이 있다는 거야, 항상. 끝이 있다. 이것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열심히 하고자 하는 것들은 자기 기만적인 행위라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그래서 이 기만적인 상처가 우리 안에 있는데 이 상처를 치료받아야지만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 평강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를 기만하는 믿음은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의 상처를 보지 않고 어, 믿는 그런 자의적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의 상처를 봄으로 치료가 가능한 거예요. 치료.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를 봄으로 치료가 가능해요. 그냥 자기 기만적인 건 그런 거예요. 어떤 자기 모델, 예수님 나의 모델. 모델이라는 게 뭐야? 예수님 나의 스승이라는 거야. 어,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야. 그 스승. 그러니까 스승이 모델이라는 거죠. 모델을 봄으로. 근데 이 모델이 뭐야? 어, 낮아지는 거야. 낮아지는 거. 핍박받으면 핍박받는 거에 대해서 사랑으로 어, 이렇게 해주고. 그러한 것들을, 그러한 흔적들을 봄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기만적인, 내 기만, 자기가 자기를 기만하는 이런 상처들이 치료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자, 두 번째로 뭐냐면 성령 받은 제자라. 성령을 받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지 않고서는요, 어, 안 돼요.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어, 하나님의 재창조적 단계는 살리는 영을 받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는 생기를 통해서 생령이 되게 하셨어요. 이 생령이라는 게 뭐야? 삶, 인간들의 삶, 살아간다는 거거든요. 삶이라는 게 그냥 살아가게끔 한 거예요. 우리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쭉 살아가는 거야, 우리 인간이. 신기하죠? 어떻게 우리가? 그냥 지금 관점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인간은 쭉 살아가게 돼 있어요. 생기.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생명이 되어졌다라는 것은 쭉 살아가게 하는, 죽지 않고 살아가게 하는 거야. 그것이 천년왕국이라는 거예요. 천년왕국.
어, 첫 번째 창조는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 두 번째 재창조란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지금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건 재창조. 완성을 이루어가는 거거든요. 재창조적인 것은 어, 우리가 성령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 성령 받는 이 영은 뭐냐면 우리가 누군가를 살리는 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나고 누군가를 살리는 영이야. 아까 태초에 창조 때는 뭐야? 어, 쭉 살아가는, 자기가 쭉 살아가는, 살아, 그냥 살아가는 어떤 그런 생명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 창조는 나도 살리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잖아, 우리는. 지금 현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나를 살리고 너를 살리는 그러한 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으라는 거야. 성령 받지 않고서 하나님께서 지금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이 구원 역사에 동참할 수가 없어요. 성령을 받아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성령. 어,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땅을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며 성령 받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재창조적 단계로서 살리는 영이라는 건데, 이 말씀은 고린도전서의 십오 장 사십오 절에서 보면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니라. 여기서 아담이라는 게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 사람. 그러니까 첫 열매가 되신 분이 누구야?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 성령을 받은 우리는 어, 사실상 살리는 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살리는. 우리 인류의 최고의 가치가 뭐예요? 인류애라고 하잖아요. 세상에서는. 인류애라는 게 뭐예요? 인류에 대한 어떤 생명적, 보편적 가치야. 어? 인간의 생명을 존엄하게 생각하는 그런 가치란 말이에요. 그런 가치. 살리는 영이래요. 그래서 아프리카 가서 그렇게 어? 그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죠. 평생을 거기서 그들과 그 취약한 환경에서 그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에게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는 일들을 하는 거죠. 이제 중요해요. 이제 결론을 지을 거야. 하나님의 창조적 생명의 구조는 그래서 이 층 구조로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층 구조. 이 층 구조로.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어. 일 층, 이 층으로 되어 있다는 거야. 어, 하나님은 사람의 형상 따라 흙으로 사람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생기로 성령의 사람, 살아가게 하는 그 정신으로 완성을 시킵니다. 첫 번째 창조의 이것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신 것은 첫 번째 사망이 있는 육, 육의 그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중요한 거야. 육을 살리기 위해서.
이 육이 살아있으면요, 어, 가인이 아벨을 죽였잖아요. 가인과 같은 그런 그 마음을 품어요. 시기, 질투, 어? 남을 막 이렇게 그 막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마음. 그것이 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들이에요. 마음에서. 육이 살아나면 그렇다는 거예요. 육이. 그래서 마음을 잘 다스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육도 함께 다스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사망이 있는 정신, 혼. 이 정신은요, 양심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양심, 양심. 이 정신이 타락하게 되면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어떻게 해요? 어, 어, 어떤 그 육신적인 그런 유혹을 통해서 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그런 정신적인 것을 타락시키는 거예요. 타락시키는. 그래서 우리는 그러니까 육이 한번 죽는 그런 사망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정신적으로 한번 죽는 그런 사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양심, 이 정신은 양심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양심이 망가지면 이미 정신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의 구조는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구조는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육, 혼, 정신이거든요. 정신, 그 다음에 영, 영, 영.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거듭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살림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러니까 육적으로 좀 고통과 핍박, 예수님도 그렇잖아요. 십자가에서 못 박히고, 침뱉음 받고, 채찍질 맞고 했던 게 뭐예요? 다 육적인 그런 고통과 핍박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마음을 잘 다스려서 이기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 정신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분명한 목적을 알고 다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의 완성을 이룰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첫 번째로 육의 한계는 마음을 병들게 하고 마음의 치유는 육의 평강을 가져오게 합니다. 또 두 번째, 정신의 한계는 양심을 병들게 하고 양심의 치유는 정신의 평강을 가져옵니다. 양심이 치유가 돼요. 양심. 양심. 그래야 정신이 평강을 이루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본래의 영적 존재로 회복되어질 수 있다.